자, 필수예제 3번 249페이지를 보면, 자, 이제 우리가 부정적분 성질에 의해서 문제를 풀어내라 이 얘기인데, 제일 먼저 이 부정적분의 성질에 의해서 각각의 적분을 이제 나누는 거야. 그래서 integral 원래는 5x 세제곱 dx, 그죠? 그 다음 마이너스 integral 3x 제곱 dx 마이너스 integral 2 dx 이렇게 이제 펼쳐져 있는 거를 각각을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해보면, 옆으로 할게요. 옆으로, 이쪽 옆으로. 자, 그러면 이 5 integral 5x 세제곱이니까 이걸 가지고 적분하면 결국에 몇이냐면 이 5를 실수배니까 밖으로 뺀다라고 생각하는 거야. 지금 뭐라고? 우리의 뇌에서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. 연산에서. 그러면 이제 세제곱씩이니까 분모에는 4제곱이 돼서 4분의 5, 그쵸? 그래서 4분의 5 x 4제곱 이런 식으로 성질을 이용할 수 있고, 마찬가지로 이제 3을 밖으로 빼지 않는다 하더라도 3분의, 그래서 2니까 1 더해서 3분의 3 마이너스 x 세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, 3분의 3이니까 얘는 이제 상수니까 1차식이 돼서 결국 몇이 된다? 마이너스 2x 플러스 c 이렇게 해서 적분상수까지 써준다 요 얘기예요. 여기까지 됐죠? 이거 지우려고 이거 확인하니 오케이, 좋아요. 됐습니다. 그렇게 해서 각각의 적분의 식을 나눠서 계산할 수 있어. 그런데 사실 한꺼번에 여기서 1로 올 수도 있잖아. 이 과정을 우리 뇌에서 거치고 여기서 1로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이제부터 해보도록 할 거야. 그래서 이제 1번은 이렇게 정리가 됐으면 2번부터 풀어보려고 보니까, 자, 2번은 이렇게 된 거야. 지금 y하고 y의 곱으로 되어 있어. 그쵸? 그럼 우리가 근데 곱을 배운 적은 없단 말이야. 그쵸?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냐? 이 y 대신에 적분상수 이 y를 어떻게 한다? 전개를 해버리고 적분 변수 이 y에 따라서 y로 표현을 해준다 이 얘기야. 자, 정리해 보시면 integral 2y 제곱에 마이너스 플러스 5y에 마이너스 3 dy 이렇게 되고, 자, 다시 한번 그럼 이제 이거를 적분해 버리면 2니까, 그죠? 3분의 2 y 세제곱 플러스 얘는 1이니까 2분의 5 y 제곱 마이너스 3y 플러스 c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3번도 마찬가지로 자, 이제 보니까 integral 2x 플러스 t가 되네. t dx. 그러니까 이제 적분 변수는 x만 하라고 해서 이 t는 결국에 뭐라고? 상수. 즉 여기 있는 3이나 여기 있는 t나 똑같은 취급을 해버리면 된다는 얘기야. 상수 취급. 자, 그럼 적분하면 얘가 1이니까 2분의 2. 그래서 x 제곱 플러스 tx 플러스 c 이렇게 되더라. 됐죠? 자, 그 다음 이제 네 번째 것도 보면은 적분하고 적분이 나와 있어서 보니까 각각을 해도 되지만 여기에는 이 상수 마이너스 1과 이 플러스 5를 계산을 하고 한꺼번에 적분하면 좀 좋을 것 같아서 자, integral 자, 3x 제곱에 마이너스 자, 계산하면 플러스 원래는 이거지. 마이너스 1에 그치? 플러스 2x에 플러스 5 dx 이렇게 되는 건데 이걸 계산을 해서 한번 덜 쓸게. 플러스 2x 플러스 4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플러스 2x 플러스 4 이거를 자, 이제 적분해버리면 3분의 3 x 세제곱, 그쵸? 3분의 3이니까 1이야. 그래서 x 세제곱 얘가 1이니까 2분의 2 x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c까지 써주면 되겠다. 자, 그래서 문제 확인해 보시고 밑에 문제 풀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할게요.